자, 저희 텃밭의 두 번째 놀이터 텃밭 하우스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게 당근 땡땡으로 산 건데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샀습니다. 이렇게 이제 비닐하우스를 만들려고 할 때는 정말 생각보다 이게 비용이 엄청나게 비싼 것 같아요. 그거에 비하면 거의 한 15분의 1 가격으로 끝낸 것 같습니다. 인건비 저 혼자 다 했고 설치도 간단해서 그 내구성도 이게 비닐이 일반 비닐이 아니라 아주 좀 이렇게 그물처럼 촘촘하게 좀 오래 사용해도 이렇게 잘 이렇게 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내부는 온도가 좀 꽤 높아요. 고온인데, 자, 이렇게 상추하고 배추, 뭐 김장할 용도는 아니고 다 상추를 싸먹고 쌈 싸먹을 용도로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씨앗을 뿌렸는데 쑥갓이랑 뭐 상추, 쌈채소류를 이렇게 뿌려서 또 얘네들이 끝나면 또 얘네들을 이식해서 또 이렇게 심을 예정이고, 약간 더 추워지면은 여기다 또 터널 하우스를 작게 만들어서 한 겨울에도 뭐 이렇게 하면 따먹을 수 있다고 해서 한번 이렇게 도전을 해볼 생각입니다. 자, 이렇게 공간이 한 3 곱하기 6, 일반적으로 36 컨테이너 생각하면 딱 그 공간인데 아주 훌륭한 뭐 하우스 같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22mm 파이프를 과수원에서 이렇게 좀 사다가 더 튼튼하게 이렇게 보강을 했어요. 그래서 좀 튼튼하게 더 견딜 수 있도록 비바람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우스 안에서 키우면은 그 잡초나 그다음 풀벌레 그런 바이러스로부터 좀 안전한 것 같고, 또 겨울 같은 좀 이렇게 추운 겨울까지도 기온이 일정하게 따뜻해서 이렇게 작물들을 심을 수 있고 작물들을 이렇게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